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자, 현재 십이월 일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이 찾아오게 됐는데요. 자, 오늘 하루 두산에너빌리티 어땠나요? 차트를 보게 되면 이 엔엑스티에서 일 퍼센트 넘게 갭상승으로 시작한 주가가 정규장이 열리자마자 하락하더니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차트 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을까요? 먼저 거래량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여태까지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나와줬습니다. 이유를 생각해보면 지난주 목요일부터 추수감사절로 인한 연휴에 들어가게 되면서 오늘 같은 경우 이 외인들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다 보니 외인의 포지션에 크게 움직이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러한 하락으로 장이 마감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밤에 열리는 미국 증시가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도 내일 우리나라 장에 그 영향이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미리 좀 대비를 해놔야겠죠. 자, 지난주 미국 증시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 뉴욕 증시의 삼 대 지수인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각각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으로 전부 다 이런 상승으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왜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끊겨 있게 된 거냐면, 자, 추수감사절로 인한 시장의 조기 마감으로 우리나라 시간 기준 새벽 세 시에 이 장이 마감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왜 전부 다 이런 강력한 상승으로 장이 마감되었을까요? 자, 이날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서 소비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소매업체 및 우량주 중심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이 아마존과 월마트가 일 퍼센트 이상 올라줬고 연휴를 맞아 카드 소비도 활발해질 것이라는 전망에 비자와 마스터카드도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해 줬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및 반도체 관련주로 좀 구성이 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무려 일 점 팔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주면서 여전히 강력한 매수 심리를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이런 강력한 매수세로 인해 뉴욕 증시가 전부 다 상승을 만들어주게 된 건데 이 상승이 오 거래의 연속 상승이었기 때문에 오늘 밤에 미국 증시를 우리가 꼭 확인해 두고 내일장에서 대응이 필수라는 겁니다. 자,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게 돼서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 시월 초부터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이어나가다가 시월 삼십일 이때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더니 근 한 달 동안 계속 이렇게 하락하면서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여기서 끝인가? 더 올라가지 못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자, 이걸 지금 외인이 노린다는 거예요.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월부터 이 등락을 반복하며 상승을 한번 이어가다가 칠월부터 이제 이런 긴 횡보를 한번 이어가게 됐는데 이 횡보 구간이 왜 나오게 됐을까요? 자, 이 앞에 상승을 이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구간에서 많은 물량 매수하셨겠죠. 이걸 외인과 기관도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때 당시에는 주가를 계속 끌어올려요. 일 차 목표가까지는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일 차 목표가에서 바로 이렇게 이 차로 올라가 주는 게 절대 아니라 이런 횡보 또는 하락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 앞에서 매수한 개인 투자자분들 이 구간에서 털어내 준다는 거예요. 자, 보면 거래량도 상승했을 때 이렇게 점점 늘어나던 거래량이 이 횡보 구간이 오자마자 갑작스럽게 이렇게 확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의도적으로 이 거래를 줄인다는 겁니다. 자, 이 외인은 개인이 너무 많으면 절대로 주가를 올리지 않아요. 왜냐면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너무 많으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가 줄 수밖에 없으니까. 자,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 높은 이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이게 지금의 외인 전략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월에 시작된 강력한 상승 이후 꺾이기 시작한 이때부터 거래량이 점차 이렇게 계속 줄어들면서 주가가 하락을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나 지금 같은 이런 횡보 또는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 구간에서 매수하고 가만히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조건 그렇게 한다고 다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게 이렇게 쉬웠으면 모두가 지금 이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있었겠죠. 우리가 수급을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수급 한번 보여드리면 상승했을 당시인 오월까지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봤을 때 외인이 굉장히 많은 물량이 이렇게 연일 매수했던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후에 팔월 횡보 구간에서는 이 외인들이 어떻게 할까요? 자, 조금만 더 올라가서 보여드리면, 자, 여기를 봤을 때 횡보 구간에서는 이 외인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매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를 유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건데, 자, 그러면 지금은 이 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자, 쭉 올라가서 하락하기 시작한 시월 삼십일 있죠. 자, 여기서 한번 멈춰볼게요. 자, 시월 삼십일부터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연일 매도를 하고 있는데, 자, 다시 쭉 올라가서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 매도 계속 이어오면서 중간중간에 굉장히 적은 양의 물량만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정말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서 끝난 거였다면, 이 외인들이 전부 다 나가는 거였다면 왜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매수를 이어가고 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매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외인의 수급을 꼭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만 하는데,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자, 우리가 이 앞에 횡보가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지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이 상승은 도대체 어디까지 만들어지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우리 주식시장 상승, 조정, 상승을 반복하는 N자형 패턴 그대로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정, 즉 하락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자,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갈 수 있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주게 되면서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가만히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 것 동시에 우리가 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봤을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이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을 때 우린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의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이 되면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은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이거 좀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이게 맞나? 얘가 진짜 미친 게 아닐까? 이런 의심을 좀 하시게 될 텐데 저는 여태까지 이 타점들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자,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 전부 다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바꿀 겁니다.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자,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있죠? 자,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드려야 여러분이 잘 따라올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하다가 간단하게, 자, 이 문자 있죠? 제가 이 문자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 전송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잠시 제 연락처 하나만 위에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자, 제 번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 문자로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게 방송보다는 훨씬 빠르고 확실하게 여러분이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딱 하나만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 이렇게 계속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까지 알려주려고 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죠? 뭐 저 혼자 해도 되긴 됩니다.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 자, 이때 주식 하시던 분들은 전부 아시겠지만 처음에 주가가 엄청나게 크게 빠졌거든요. 저도 이때 당시에 큰 돈 잃어봤습니다. 자, 그때는 뭐 이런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요. 저 혼자서 그냥 책을 보면서 투자를 이어갔었어요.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 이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때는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 처음에는 바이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었죠. 자, 그런데 오히려 저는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훨씬 더 많이 투자했습니다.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배달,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 즉 이 골판지 회사가 함께 급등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이것들로 계좌를 회복해냈는데 왜 아까 전에 좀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린 거냐면 이 종목들을 찾는 과정 있죠. 이게 정말로 어려웠다는 거예요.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종목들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자, 제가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하셔야만 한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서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듣고 보면서 배울 선생님. 자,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과 동시에 파트너 있죠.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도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로워요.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 정정해줄 사람 또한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해를 볼 확률, 이것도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고요. 자, 다시 한 번만 말씀해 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자, 제 번호로 신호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정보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도 따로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요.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 다들 이제 원전 관련주를 처음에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 제가 갖고 온 거 원전 관련주는 아니고 보안 관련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스엠알과 원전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현재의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실 텐데, 자, 오늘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특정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미리 알아가신 다음에 앞으로라도 이 종목을 좀 통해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원전과 에스엠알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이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을 하는 반면에 이 에스엠알은 수십 곳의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에스엠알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 대부분 에이아이 자동 제어나 원격 모니터링, 아이오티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과 이유에서도 자, 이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자, 이 에스엠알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딜까요? 바로 이 군사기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 이 장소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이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장소잖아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자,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차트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해서 세 배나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또 들어왔던 사람들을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의 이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뒤에서 또 뭐 하고 있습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한번 잡아준다. 자, 이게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자, 애초에 여기서 그냥 물량을 이렇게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자, 여기서 좀 흔들어 주다가 슈팅이 강하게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자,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량 주가가 상승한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지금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하락 매집을 똑같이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상승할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매집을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만들어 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자, 그런데 이 바닥 구간에서 갑자기 이렇게 높은 거래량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 장기 이평선 또한 다시 한번 이렇게 위로 돌리고 있어요. 자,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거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을 미리 담아놓으면 최소한 팔백 퍼센트 수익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제 번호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다 보내드릴 거고, 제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 자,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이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 이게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만 말씀해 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제 번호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알찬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였습니다.